오늘 말씀은 단 두 절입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 장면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은 에논이라는 곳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성지순례를 가보지는 않았는데요. 성지순례를 가면 두 곳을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던 곳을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으로 보는 쪽이 한 군데가 있고요. 또 한 군데는 오늘 요한복음 3장 오늘 읽었었던 22절, 23절을 근거로 해서 이 유대 지방이 아니라 그 위쪽 사마리아와 유대의 그 중간 지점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전통을 따르고 있는데요. 그런데 현재 많은 성지순례를 하면 예루살렘 가까운 유대 광야라는 표현을 두고선 그쪽을 이제 관광지로 선택해서 많이 가이드를 한다고 합니다. 물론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돌아보기 좋은 관광 코스로 정해져 있지만요. 학자들이 보기에는 아마 요한복음 3장 23절에 살렘에서 가까운 에논이란 지역이 오히려 역사성은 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마태복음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3장 1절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여기선 장소가 유대 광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로만 카톨릭 같은 데서는 전에 교황청에서 이곳을 방문했을 때는 이 에논 쪽을 가지 않고 유대 광야를 들렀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이쪽을 지지하고 관광 코스로 개발이 되어 있는데요. 세례 요한이 예수 시대에서는 훨씬 예수님보다 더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정부 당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이유도 더 많은 지지 세력이 있었기 때문이었고, 사도행전에서도 세례 요한의 교파의 세력은 훨씬 멀리까지 뻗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는 듣지는 못했지만 요한의 세례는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훨씬 지지기반이 두터웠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첫 제자가 바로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두 명이 참여하는 것을 첫 제자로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받는 제자도 아마 그 중에 하나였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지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제 글씨가 너무 작아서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맨 위에 있는 이 부분이요. 갈릴리 바다가 되어 있고요. 갈릴리 바다 위쪽에서는요, 이 헬몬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가장 높은 산이고요. 이 꼭대기에는 눈이 덮여 있는 만년설에 가깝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물이 얼음이 녹아가지고 내려오면서요, 이 갈릴리 바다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갈릴리 바다로 들어와서 아주 좋고 차가운 물이 더운 지방과 만나서 많은 어족을 형성하고요. 그래서 이 갈릴리 바다에서는 어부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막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막달라는 뭘로 유명하냐면 마리아로 유명하죠. 막달라 마리아니까 이 아마 마리아의 출신지가 막달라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막달라라는 뜻은요, 절인 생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들이 캐가지고 여기다가 생선을 소금 같은 데다 절여가지고 보관했다가 그것을 전국 각지, 심지어 로마까지도 운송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갈릴리 바다에서부터 이 요단강을, 이 가운데 있는 게 요단강인데요. 요단강을 대서 이 빨간색 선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 바로 이 사해까지 내려옵니다. 근데 이 사해는요, 그러다 보다 보니까 사해라는 건 죽을 사자를 써가지고 그 갈릴리 바다는 생명의 바다라고 하면 여기는 죽음의 바다입니다. 여기는 지면보다 해발보다 낮기 때문에요. 이 물이 더 이상 빠져나갈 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뜨거운 태양 때문에 소금의 양이 바다보다 많기 때문에 물고기가 살 수 없는 그런 곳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옆에 보면 유대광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예루살렘이 있고요. 벳바게와 베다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다니 쪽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장면이 이 베다니이고요. 그래서 우리 감리교에서도 보면 베다니 교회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베다니라는 게 그렇게 흔한 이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기약하는 걸로 상징적으로 베다니를 쓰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 그 옆에 바로 위가 이제 여리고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그 삭개오를 만나가지고 회개를 시키는 장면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제사장들이 집이 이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많이 모일 때는 여리고, 가까운 여리고까지 집을 확장해서 거주하는 경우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이 여리고가 예루살렘보다도 훨씬 더 오래된 고대의 도시고 발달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길에 이제 감람한 나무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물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그 번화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적대도 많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선한 사마리아 비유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사이에서 발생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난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유대광야라고 하니까 유대광야가 엄격히 말하면 이 왼쪽 이쪽 바다, 이 제가 이 왼쪽에서부터 이 오른쪽까지가 바로 전체가 이제 광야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걸 유대 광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3장에 나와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유대 광야인데 바다 요단강을 건너서 있는 이 3, 2라고 적혀 있는 이쯤에 해당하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요단강이 또 중요한 게 모세가 출애굽을 한 뒤에 여호수아 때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건너는 것이 바로 이 요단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단강 건너, 요단강 건너라는 것은 새로운 새 언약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상징을 하고요. 그런데 이 에논이라는 곳은 어디냐면은 전체 지도를 보면 이 사해하고 그 다음에 저 위에 있는 갈릴리하고 딱 중간 지점입니다. 이게 바로 에논, 여기 쳐져 있는 부분이 에논인데요. 그 옆이 바로 사마리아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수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가산 여인이 거기서 이것을 배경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그리심산이 있습니다. 이 그리심산은요, 예루살렘 산처럼, 예루살렘처럼 시온산처럼 그 사마리아에서는 굉장히 오히려 예루살렘보다도 훨씬 역사가 오래된 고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축복을 빌고 또 저주를 빌었던 게 그리심산하고 에발산인데, 이게 바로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오히려 모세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보다도 이 그리심산이 오히려 하나님이 계신 성전으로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북이스라엘이 여기다 성전을 지었었던 것도 바로 그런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왜 해필이면 이 세례 요한이 이 남쪽이 아닌 이 사마리아 땅에 있는 그 에논 지역에서 세례를 주었을까를 생각을 해보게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밑에 있는 이 흰색으로 친 부분이 예루살렘을 비롯한 유대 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사마리아, 그 위에 흰색으로 쳐져 있는 딱 요만큼이 이제 사마리아 땅이라고 하고요. 그 위가 갈릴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3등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갈릴리 지역하고 이 밑에 있는 유대 지역은 통치자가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는 또 통치자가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틀렸고요. 그 다음에 오랜 역사를 통해서도 남유다 북이스라엘 할 때는 남유다는 유대 지역 두 집하고 그 다음에 위쪽을 하면 북이스라엘은 지금 여기는 사마리아와 갈릴리를 비교하면서 그 위쪽 10지파가 바로 또 다른 나라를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사실 같이 지냈을 때보다 떨어져서 지냈을 때가 훨씬 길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남한과 북한처럼 굉장히 이질적이었고요. 언어도 사실은 사투리가 서로 못 알아들을 정도, 발음이 틀릴 정도로 그렇게 다른 단어들을 쓰고요. 그렇게 이질적으로 역사가 형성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들은 서로 많은 반복이 있었는데요. 나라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지고 나서는 서로 늘상 싸움이 있었죠. 전쟁이 있었고요. 서로 죽고 죽이는 관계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유다도 망하고 그 다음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지을 때도 우리가 에스라서, 느헤미서, 학개 이런 거를 보게 되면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고 성전을 짓는데 방해한 무리들이 나오는데 그것이 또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하는 유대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마리아 사람은 눈에 가시 같은 존재이고요. 예루살렘 성전을 하는데 도와주지는 못할지언정 그렇게 방해만 하는 족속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입장에서는 예루살렘 성전은 쉽게 말해서 강남과 같은 것이고요. 예루살렘은 강북 종로 같은 데입니다. 사마리아 성 같은 데는 강북의 종로 이런 겁니다. 더 역사적으로 오래된 모세 전통부터 그다음에 더 나아가선 수가성 같은 데는 세겜 근처이기 때문에 야곱부터 있는 전통의 도시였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그들의 정통성이 사라지게 됐으니까 당연히 성전을 다시 짓는다 그러면 그들은 이 그리심산을 중심으로 성전을 지어야 돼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리스의 지배를 받게 되고 나서 그 다음에 로마로 넘어가면서도요, 그들은 어떻게 많이 싸우게 됐냐면, 예를 들어서 저쪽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이 이 남쪽의 유다로 유월절을 지키기에 내려오면 반드시 거쳐야 될 곳이 바로 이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였습니다. 근데 사마리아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성지를 순례하러 내려가 유월절을 지키고 내려오는 갈릴리 사람을 갈릴리 출신의 유대 사람이라고 그들은 불렀죠. 그 사람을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자 남유다의 지도자들이 로마 총독한테 얘기해서 그 살해범을 체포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로마 총독은 그걸 거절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유대의 지도자들은 군대를 모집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성에 가서 사람들을 대거 한 마을을 통째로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자 이제 사태가 심각해지니까 이 총독이 누구 편을 들었냐면 소요 사태를 일으켰던 책임을 사마리아 사람한테 둔 게 아니라 군대를 일으켜가서 마을을 쑥대밭으로 삼았던 남유다 사람들을 반란자로 여기고 그들을 색출해서 십자가형을 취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남유다는 시끄러워졌죠. 거기다가 예루살렘보다도 더 높은 층에 있었던 사람이 어디냐면 바로 시리아 총독이었는데, 시리아 총독이 예루살렘 총독을 관장하는 더 큰 상위 기관이었는데 그쪽에서도 누구 편을 들었냐면 사마리아 사람들 편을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을 또 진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항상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 사이에는 서로가 자존심 싸움도 있고 신앙의 싸움도 있고 이런 뿌리 깊은 반목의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세례 요한은 물론 이 십자가형 사건이 있었던 건 이전이지만 그런 오랜 전통 가운데 있었으니까 하나의 도화선 중간에 있었던 겁니다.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애논을 선택한 것은 두 개의 싸움터의 중간에 위치해서 그들의 화해를 도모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으면요. 세례를 베풀었더니 거기 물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본문에서는요. 전국에서 유대와 갈릴리와 많은 곳에서 또 요단강 건너에서도 많은 사람이 세례를 받으러 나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은 한마디로 당신네들을 여기서 싸우지 마십시오라고 했던 게 아니라 가장 그들이 싫어하는 위치, 서로 같이 살고 싶지 않은 그 중심에 서서 자신은 세례를 베풀면서 서로를 화목하게 하는 도구로 사용했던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은 이사야서의 예언을 펼쳐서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자라고 스스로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요, 인생을 살면서 내 자신이 너무나 억울하다고 느낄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왜 이런 거를 겪어야 하지? 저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세례 요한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억울하게 당하고 사실 무참하게 십자가에 처형을 당한 사람도 그렇고, 그다음에 성지순례를 가다가도 죽임을 당한 사람도 그렇고, 그다음에 그 보복으로 아무 자기는 거기에 개입도 안 했는데 몰살당한 마을 사람들도 그렇고, 사실은 그 누구도 억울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내가 원치 않은 일을 당해야만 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데 그때마다 그런 대적들과 화해를 하십시오.
이 화해의 작은 범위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장이 될 수도 있고 또 사회도 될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뭐 부부가 왼수라고 할 수도 있고요. 가족이 왼수라고 할 수도 있고 자식이 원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장에 가면 직장 상사가 원수라고 할 수도 있고 요즘엔 거꾸로 부하 직원이 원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화해는 오늘에 읽었었던 본문 그 밑에 보면 29절과 30절에 신부를 위하는 자는 신랑에 서서 신랑의 음수는 친구가 크게 기뻐한다라고 하면서 그는 흥하였고 나는 새어야 하면서 자신의 모든 길을 완성을 시킵니다. 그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집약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해를 놓으셨습니다. 그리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해도 놓으셨고, 그 다음에 자신을 배반했던 제자들과의 화해도 선언하셨습니다. 사실 화해라는 부분은요, 정말 이해가 돼야지만 화해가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무조건 화해를 맡기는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어려운 부분은 사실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어떤 사고를 당하면 내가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하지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무거운 감정도 주님 앞에 내어놓는다는 것은 곧 화해를 선언하는 것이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평탄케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도 예수 그리스도에 앞서서 그 길을 평탄케 하는 작업을 했고, 또 예수님도 결국은 자신 몸을 내세워서 평탄케 하는 작업을 완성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내가 돌아가는 것 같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데 돌이켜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빠른 길로 인도해 주셨던 것들을 많이 고백하게 됩니다. 뭐 그것들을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그러한 경험을 했을 줄 저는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세례요한의 세례를 보면서 그가 특별히 적지 한가운데서 세례를 베푸는 그의 행위를 보고 우리도 작은 우리의 몸짓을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반목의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내어놓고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그리고 세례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평탄케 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나 사이에 화해를 선언하게 하시고, 또 나와 가족과 나와 사회와 나와 원수 간의 화해를 선언하는 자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래도 화해를 함으로써 주님의 길을 열었던 것처럼 우리도 세례 요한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비록 그 길은 어렵다 하지만 분명 주님께서 나머지 그 길을 완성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